뭐, 뭐 저기 확인하신 거예요?
발견됐나요?
뭐가 없어요?
없어요?
예, 현재는 없어요. 아무것도 없어요.
암모니아 검출 전혀 안 됐어요?
예.
결과 같은 거 전혀 안 나왔나요?
예, 지금 현재 뭐 보니까 아니 지금 가야 되거든요.
그 펌프 같은 건 없어요?
예, 예, 가야 되거든요. 다른 사람 가야 돼요.
펌프 없어요?
가야.
저희 잘 모르.
여기 안에 뭐 들어가 보시니까 뭐 현재 상황이 어땠었어요?
아, 저희는 진입하진 않아서 대기하고 있다가 들어왔어요.
아, 대기만 하시다가 들어가는 거예요? 뭐 주변에서 뭐 다른 통증 의심하거나 그런 사람들은 전혀 없었나요?
네.
내부 상황이 어떤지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.
아, 내부에 뭐 특별한 상황은 없습니다. 저, 다 그 조사를 했고, 그 상황에 대해서는 이제 환경청에서 세밀하게 지금 현재 정리하고 아마 마지막 그 마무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, 예. 음, 음. 아, 소방에서 완전히 지금 철수 결정을 내리신 거예요?
예, 예, 소방에서 저희들은 이제 전체적으로 다 측정을 했고 안전조치했고, 그리고 이제 우리 임무는 끝났기 때문에 철수를 합니다.
음. 측정 결과는 어때요?
측정 결과는 이제 조금씩 좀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현재까지, 현재 측정한 바로는 더 이상 위험은 없습니다.
음, 그럼 아까 전에 처음에 어느 정도 누출이 됐었던 건 사실인가요?
예, 처음에는 그 저희가 이미 상황이 종료되고 난 다음에 저희가 현장에 왔기 때문에 그 조금 병원 간 사람들이 어느 정도 가스를 흡입을 했기 때문에 이제 병원을 갔고, 그걸 다들 뭐 이상 없이 뭐 격리해서 퇴원을 했다고 지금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.
예.
생각이 됩니다.
아직 그러니까 원인은 역시 전혀 알 수가 없다라는.
예, 오늘 오후 세 시 오십오 분경에 어, 전기 작업을 하던 세, 협력회사 직원 세 분과 청소 작업하던 협력회사 직원 한 분, 네 분이 어, 암모니아 냄새를 맡았다고 어, 신고를 해서 사내 병원에서 어, 검진을 했습니다. 그중 세 분은 이상 없다는 판정을 받고 귀가를 하셨고, 한 분은 최근에 다른 그 병력이 있으셔서 좀 더 철저한 검사를 위해서 외부 병원으로 모셨습니다. 각 그 경-, 어, 각 유관기관이나 저희 회사, 어, 관련 부서나 현장에서 원인을 찾고, 어, 암모니아인지 뭐 이런 조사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원인이 찾아지지는 않았습니다. 저희가, 어, 밝혀지는 대로 따로, 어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